낚시는 조용하게 해야 돼요, 형님들. 오케이, 저 점점 떠내려가고 있습니다, 지금. 낚시는 운이에요, 운. 낚시 운인 거 인정하시죠? 이게 바로 낚시예요. 형님들, 지금 제 낚시 하는 거 문제점이 뭔가요? 알려주세요. 전부 문제라고요? 예? 나도 손맛이라는 걸 한번 느껴보고 싶어요. 노력은 배신하지 않습니다. 아, 이거 한 손으로 던지는 거구나. 이제 알았어요. 제 낚시. 사람은 누구나 실수를 할 수 있습니다. 그 실수를 인정하냐 안 하냐에 따라 틀린 거고요. 아직 고기가 한 마리도 보이진 않거든요, 형님들. 이대로 허무하게 끝내서 없다. 지금 날씨가 엄청 추워요. 이제야 잘 나가네. 아니, 벌써 물었나? 어? 뭐야, 벌써 물었어? 잠시만요. 뭐야? 뭐야? 뭐야, 나 뭐야. 아, 풀에 걸린 거겠지, 풀에? 뭐야, 나 지금 스티로폼 타고 떠내려가고 있거든, 잠시만요. 아, 놓쳤다. 아, 지구 아니에요, 진짜라니까. 됐다, 됐다. 됐다. 살살, 살살. 액션 보여드릴게요, 살살. 아, 진짠가 봐. 낚싯대 휘어. 나 지금 자세, 나 스티로폼 타가지고 움직여요. 아, 진동이 오는데, 진동? 야, 너 전기뱀장 오냐? 아, 낚싯대 부러질 것 같아. 아니, 마리씨가 되면 안 돼. 낚싯대 안 부러질 것 같아요. 아, 깜짝이야. 아, 먹다가 놓은 것 같아. 아니, 먹다가 놓은 것 같은데요? 먹다가 놓은 것 같아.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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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내가 성격이 급한가 봐. 윽박아, 짜증내면 지는 거다. 너 물고기한테 질 거야? 아니요? 그러면 이길 거야? 네. 그럼 잡아야지. 오케이. 고기 따위한테 지지 않습니다. 난 알아요. 내 자신을. 난 할 수 있거든요. 낚시 모르시는 분은 제 방송 보고 좀 배우세요. 여기 손잡이. 그래서 이렇게 잡는 거예요. 이렇게. 나 이제 뭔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루어니까 빨리 감아줘야 돼요. 천천히 빨리, 천천히 빨리. 미끼가 없네라고 하는데 나갈못이에요 혹시? 이게 미끼입니다. 나갈못 나가주세요. 루어고요, 루어. 어떻게 나보다 낚시를 모르는 사람이 나한테 훈계를 하고 있어. 어우, 나보다 낚시를 모르면서? 어우, 어우, 소름 돋아. 어우. 자, 지금부터 집중. 박수 3번 시작. 박수 3번 시작. 시작. 제발 못 잡으니까 집에 가라고 형님? 아니요. 아, 진동이 없네. 진동이 없네. 아, 어차피 집에 못 가니까 천천히 먹으라고요. 뒤에 고기 튀어요, 진짜로. 아니, 낚싯대가 어? 안 빠지는데? 어? 어? 어?